이혼 소송을 하는 배우자 상호간에 사행위 여부가 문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혼이 예상되는 부부의 일방이 상대방 배우자의 재산 분할 청구를 예상하고 <목소리> 채무자는 자신의 재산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고 채권자는 이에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것이 원칙이지만 민법은 일정한 경우에 채권자가 채무자의 책임 재산에 대하여 간섭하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채권의 실질적 가치를 보존하는 것을 허용합니다. 그중 하나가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신하여 채무자의 재산권을 행사함으로써 채무자의 책임 재산을 보존할 수 있도록 하는 채권자 대위 제도이고, 또 다른 하나는 취소 채권자에게 사회행위 취소권을 인정하여 채무자의 책임 재산에서 일탈된 재산을 회복시켜 채권자의 채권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채권자 취소 제도입니다. 채무자가 사회행위를 하여 채권자가 사회행위 취소 소송 즉 채권자 취소 소송을 할 때에 해당 채무자를 상대로 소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채무자와 거래를 한 상대방 즉 수익자나 그 수익자로부터 재산권을 취득한 자즉 전득자를 상대로 해당 행위의 취소 및 원상회복을 구해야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회행위 취소 소송의 요건을 정리해보면 채권자의 채권인 피보존 채권은 금전 채권이어야 하며 원칙적으로 사해행위가 행해지기 전에 피보존 채권이 발생하였을 것이 요구됩니다. 또 채무자가 법률 행위에 의하여 총재산을 감소시켜서 채권자를 해치는 사해행위를 하였을 것이 요구되는데 채무자, 수익자 등이 사해행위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 즉 사해의사가 있어야 합니다. 실제 사해행위 취소소송에서 피보존 채권의 성립시기 여건이 충족되었는지 여부는 구상금 관계나 부당이득 반환 관계에서 문제됩니다. 원칙적으로 피보존 채권은 사행이가 행하여지기 전에 발생하였어야 하지만 판례는 일정한 경우 예외를 인정하기도 합니다. 즉, 사행이 당시 이미 채권 성립의 기초가 되는 법률 관계가 발생되어 있고 가까운 장래에 그 법률 관계에 기하여 채권이 성립하리라는 점에 대한 고도의 개연성이 있으며 실제로 가까운 장래에 그 개연성이 현실화되어 채권이 성립한 경우 그 채권도 채권자 취소권에 피보존 채권이 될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해 행위란 채무자가 행한 재산상의 법률 행위로서 그로 인하여 채무자의 소국 재산 즉 채무가 적극 재산을 초과하게 하거나 채무 초과 상태를 더욱 악화시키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유일한 재산인 부동산을 증여한다거나 염가로 매각 처분하는 행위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때 채무 초과 사실은 사해 행위 시는 물론이고 사해 행위 취소 소송 재판의 변론 종결 시까지도 존재해야 합니다. 그리고 채무자는 사회행위 당시에 그 행위에 의하여 위와 같은 채무초과 상태가 초래되거나 채무초과 상태가 더 심화됨으로써 채권자의 채권을 완전하게 만족시킬 수 없게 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어야 하는데 이를 법률용어로 악의라고 합니다. 사회행위 취소 소송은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자, 전득자를 상대로 소송하는 것이므로 채무자뿐만 아니라 수익자, 전득자 역시 채무자의 행위가 사회행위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수익자 또는 전득자의 경우 아기가 추정되므로 그들은 채무자의 행위가 사회행위에 해당한다는 것을 몰랐다는 것. 즉 선의였다는 점을 그들이 입증해야 합니다. 사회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함에 있어서 제척기간 요건도 지켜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사회행위 취소 소송은 취소 원인을 안 날로부터 1년, 사회행위에 해당하는 법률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5년 내에 제기해야 하며 여기서 취소 원인을 안 날이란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야을 알면서 사회행위를 하였다는 사실을 채권자가 알게 된 날을 말합니다. 채무자가 이혼을 하면서 그 배우자에게 재산 분할로 일정한 재산을 양도함으로써 해당 채무자가 채무 초과 상태 또는 채무 초과 상태가 더욱 심화되는 경우 채권자가 이에 대해 배우자를 상대로 사유행위 취소 소송을 하여 취소 및 원상회복을 시킬 수 있는지가 문제됩니다. 이에 대해 대법원은 이혼에 따른 재산 분할자가 당해 이혼 재산 분할에 의하여 무자력이 되어 일반 채권자에 대한 공동 담보를 감소시키는 결과가 된다 하더라도 그러한 재산 분할이 민법 재산 분할 청구권 규정의 취지에 반하여 상당하다고 할수 없을 정도로 과대하고 재산 분할을 구실로 이루어진 재산 처분이라고 인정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사회행위로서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되지 아니하고 위와 같은 특별한 사정이 있어 사회행위로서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되는 경우에도 취소되는 범위는 그 상당한 부분을 초과하는 부분에 한정. 된다고 하였습니다. 한편, 이혼소송을 하는 배우자 상호간에 사행위 여부가 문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혼이 예상되는 부부의 일방이 상대방 배우자의 재산 분할 청구를 예상하고 미리 사행위를 하였다면 상대방 배우자는 그 취소 및 원상회복을 가정법원에 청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민법제 839조의 2가 2에 대한 규정인데 이혼 시 재산 분할을 함에 있어 상대방 배우자가 이미 재산을 처분하여 채무 초과 상태가 된 것을 발견하였다면 위 규정에 따른 사행위 취소 소송을 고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입니다.